천팔십구 미터. 출발하기 전에 아이젠 착용합니다. 계방산 탐방로로 출발. 오대산 계방산 지구입니다. 어, 나 등산 아주 상쾌하네. 별로 안 힘들지? 그런데 고도 천백삼십구. 체력이 아주 좋습니다. 내리막 천천히. 엄만 자유시간.
다시 출발.
출발. 사람 많다, 사람 많아. 사람 너무 많다. 어려움으로 바뀝니다. 전망대 정상을 향하여. 너무 많다, 많아. 맞지? 도포. 교통정체가 심해. 화이팅, 화이팅! 이제 우리 귤 먹을래? 볼만. 자, 이제 정상 다가갑니다. 좀 힘들면 쉬어주기. 눈 쌓인 거 봐. 대박이야. <laughs> 대형 쉘터 셋. 이제 거의 꼭대기 다 왔어. 자, 우리 여기서 밥, 밥 먹자. 우리의 점심은 김밥이랑 과자 주고 그냥. 아, 이제 에너지 충전됐습니까? 충전됐습니까?
아니요.
더 먹어야 돼? 전망대 매우 어려운 난이도 끝. 우와, 올라와봐. 경치 좋아. 정상으로 가보자. 오늘은 눈길 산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벌써 아까 전망대에서 많이 왔어. 그치? 그러게.
어, 물 생긴다.
항오리 성국이네. 자, 오 대 높은 산 계방산 정상 도착이요. 김우빈 선수. 예, 계방산 정상석 인증하기 쉽지 않습니다. 사람이 꽃보다 아름답습니다.
우리나라 다섯 번째로 높은 계방산 도착.
보여줘, 얼음. 우와, 저기 예쁘다, 우빈아. 자, 이제 봉평 막국수 먹으러 가봅시다. 보이네. 여기에 상부대가 있어야 되는데 아쉽게. 자, 가만히 있어 볼게. 맞춰봐. 어! <laughs> 아, 이 정도는 피할 수 있어야지. 오. 하하하. <laughs> 와, 이 길 재밌지 않아? 러브, 우리 같이 러브. 킬로 더 가면 됩니다. 있으면 오르막도 있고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 우리 이제 팔 킬로미터 돌파. 고도는 천이십입니다. 아이고, 무탈하게 도착했습니다. 어, 내려가서 아이젠 벗자. 자, 우리 구 점 삼일 킬로미터 왔고요. 심박수 평균 백십육 맞습니다. 끝. 오, 차 온다, 차 온다. 힘들었어? 봉평 막걸리. 맛있다, 맞죠?